이분이 보니까 이제 계속 하나하나 증언들이 묻어두었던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증언들이 이제 슬슬 언론을 통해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오늘 가장 재밌었던 거는 의원님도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사월 십일 총선 저녁 당시 풍경.
음. 음. 아.
어.
윤석열과 아이들이 어떤 일을 벌였는지.
아, 예.
네.
중앙일보 보도죠.
네, 보니까 네.
음.
아니, 중앙일보가 오늘 아주 참 흥미있고 아주 저 유용한 기사를 썼던데.
그러니까 네. 어, 네.
예. 그러니까 그 방송사 출구조사가 이제 저 다 조사가 끝나면 대략 다섯 시면 끝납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투표 마감은 여섯 시지만 출구조사는 한 시간 일찍 끝나거든요.
네.
음.
네.
집계를 위해서.
음.
네.
그래야 여섯 시 땡 하고 이제 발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출구조사는 지금 투표가 진행 중인 막바지지만 미리 나오는데 이걸 비공식적으로 협조를 받은 거라고.
그렇죠. 네. 음.
네.
그랬는데 뭐? 야당이 이백 석? 그럴 리가 없어.
어.
어,
어.
방송 막아!
당장 방송 막아.
방송, <laughs> 방송 봐.
아니 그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게 오 분 전이야. 방송 시작 오 분 전.
어.
아니 그러니까 이런 워딩이 나올 수
어.
어.
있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계엄적 사고방식이 머릿속에 아주 꽉 들어박혀 있는 사람이고 방송 막아?
음. 네.
어떻게 막죠 도대체 참모들이?
아마 그 얘기를 들은 참모들은 돌아버리
음.
돌아버린.
<laughs> 미친 새 정말 아 답답해서 죽을 지경이었을 거예요.
아니 자기 입도 못 막으면서 방송을 어떻게 막아.
그렇죠. 음.
예.
<laughs>
근데 이제 그 히틀러가 아, 연합군이 그 베를린을 향해서 진격해
어.
음.
오는데 이럴 리가 없어. 그러면서
네.
아, 맞다 맞다.
아 그러네.
아니 저기 뭐냐 우리 이렇게 된 거는 분명히 이 독일 국민들 속에서 나를 배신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벌어진 거야.
어.
내 전략이 틀렸을 수가 없는 거야.
너무 닮았다.
어.
네.
이래가지고 히틀러가 마지막으로
음.
네.
참 기념비적인 지시를 내립니다.
네.
어.
독일 국민이 이건 나를 배신한 거지 내 전략 전술이 틀릴 수 없는 건데
아.
아
그러려면 독일 국민들한테 내가 엄하게 가르쳐주고
어.
어.
떠나겠어. 모든 어떤 항구, 도로, 발전소, 은행을 보이는 족족 다 파괴해.
어. 어.
이런, 이게 마지막 지시였거든.
아.
왜냐?
소름 돋는다 그때 지금
어.
감히 나한테 우리
지금. 네.
어.
국민이 이러, 그러니까 이제는 적의 개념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있는데 다행히 이 명령이 이행이 안 됐은 거야.
이행이 안 된 거군요.
네.
다행히도.
아니 우리도 다행히 십이월 사일 날 그 계엄이 이행이 안 됐습니다.
너무 흡사한데?
네.
네, 너무 흡사하죠. 네.
그러니까요.
총선에서 이 결과를 못 받아들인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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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선거 결과 수차례 패배한 거를.
네.
네.
그러니까 어라?
해가지고 <laughs> 이제 국민이 국민으로 안 보이고 반국가 세력으로 보이는 거죠.
어.
그렇죠.
어.
그렇지.
네.
그래서 내란을 일으켰어.
네.
어.
근데 그 내란도 <laughs> 실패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비슷한데요, 지금?
그러니까.
어.
야,
결국은 또 그 원인을 어떻게 찾았냐?
어.
국민에 찾았다 그랬죠.
어.
선관위 부정선거에서 찾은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결론적으로는 내가 왜 졌냐?
그거를 이제 예.
음.
그러니까 계엄으로 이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 상황이?
그리고 선관위가 그런 식으로 저기 뭐, 뭐 고문을 하고 조사를 하고 처단을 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당분간은 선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장기 집권은 자동으로 가는 거예요.
음,
그걸 수습하기 위해서 내가 직, 이, 저 임기를 늘릴 수밖에 없다.
아,
그렇죠.
이
어.
네.
상태에선 선거를 할 수 없다. 이 논리가 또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와서 이렇게 보면은 뭐냐면은 이상하게 무솔리니나 히틀러나 이게 그 최후의 순간에는 다 비슷한 말을 하거든.
어,
네.
전부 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부의 적 때문에 내가 졌다.
어.
어, 이렇게 그, 어,
한동훈이 때문에 내가 졌다.
나.
어, 어, 그렇지.
<laughs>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너.
그러면은 지금
나의 과오를 인정할 수 없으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음.
없으니까.
음.
그런데 오늘 중앙일보 그 기사 나오는 거 보면은
어, 네.
네.
국민이나 언론이 자기한테 뭐 부정적인 발언을 한다거나 비판을 하는 거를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야.
맞아요. 극도로 이해 못합니다.
어.
네.
어, 이걸, 이걸 현실을 부정합니다. 현실.
그 자기한테 좋은 말만 해주는 극우 유튜버만 보고.
맞아요. 네.
그래서 엘링턴 국립묘지에 갔을 때 그게 재작년에 그 국빈 방문을
야, 맞아. 네.
그렇죠.
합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 행사가 아침에 엘링턴 국립묘지에 가면 그 한국인 전 참전 헌화하는 그 조형물이 있다고.
네.
네,
네.
거기에 헌화하는 게 아침 일정이었는데 그러면 그거 가서 메시지 발표도 하고 뭐 의관도 갖춰 있고 뭐 할
그렇죠.
얼마나 바쁘겠어요?
게 많은데 그날 아침에 한 시간을 극우 유튜버하고 통화했대요.
그러니까 중독이에요.
아니, 중독이고, 아, 이분이 얼마나 중독이냐.
한 시간을.
우리 경찰하고 공수처가 대통령 한남동 관저 가서
네.
음.
체포영장 이 차로 집행한 날 일월 십오일 날 체포영장이 집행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다 포기한 의원들 만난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 레거시 미디어는 편향돼 있다.
음.
아.
잘 정리된 유튜브 정보를 보라는 위대한 명언을 각하님이 남기셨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가 편향돼 있다라는 얘기를 레거시 언론들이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정말로 그런가라는 거는 또 따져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은 잘 정리된 유튜브 정보를 보라라고 했는데 어, 제가 제일 기가 막혔던 게 뭔지 아세요? 헌재가 탄핵을 시켰잖아요.
네.
그리고 가장 그 레거시 미디어 중에서 윤석열과 이재명 대표한테 결과 승복하라고
음.
음.
사설 쓰고 칼럼 쓰고 기사 쓰고 막 내보내고 했던 대표적인 언론이 조선일보거든요.
어, 맞습니다.
음.
네.
그러면 탄핵 시켰으면 조선일보는 자기네들도 일단 그 결과를 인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근데 조선일보가 유튜브 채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어.
여러 개가 있어요. 이게 뭐 제가 굳이 홍보될까봐 얘기는
네.
어.
네.
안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경향티비는 홍보를 하는데 <laughs> 조선일보는 유튜브 채널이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 보면
네.
네.
티비조선 뭐 정치부 데스크도 나오고
맞아요, 맞아요.
네.
김광일 조선일보 논설위원도 나오고 기자도 나오고 법조 전문 기자도 나오고 막 다 나오거든요.
음.
네.
근데 다른 걸 다 논해라고 김광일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어.
네.
<laughs> 조선일보 유튜브 채널에 나와가지고 이 결과는 헌재 재판관들이 모종의 누군가와 거래를 한 거다.
진짜로?
이 얘기를 조선일보
아.
야, 놀랍다, 이거.
김광일 논설위원이 얘기를 해요.
진짜예요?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정확한 워딩 얘기해 줄까요?
와,
네.
정확한 워딩이 이거예요.
미치겠다.
자, 김광일 논설위원, 문형배 헌재소장 대행이 읽은 결정문 낭독은 민주당 대변인 같았다.
쇼킹하다, 쇼킹해.
쭉 이렇게 얘기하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정형식 주심재판관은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재판관인데 어떻게 인용적으로 설득이 됐는지 그들 사이에 무슨 검은 거래는 없었는지 저희가 추가로 취재를 해서 밝혀내야 할 것이다.
음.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이분은 조선일보 논설위원이나 돼가지고 취재를 한 내용을 방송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말하는 게 아니고.
네.
일단 밑도 끝도 없이 야 이건 무슨 거래가 있는 것 같아.
어.
우리가 취재해서 밝혀내겠습니다. 이러고 앉았어요.
와.
미치겠네요, 진짜.
음모론 먼저
네.
예.
던지고 취재는 이후에 하겠다.
음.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뭐라고 합니까 지금?
음.
음.
야, 너무 이제 정말로 경악스럽게 이를 데가 없는데, 그 우리 백이화님이, 우리 구독자 백이화님께서 울보 엠장 파이팅 하시면서 슈퍼챗 보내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 엠정수 울었습니까?
못, 그거 몰랐어요.
아.
그, 그 유명한 영상을 못 봤어요?
아, 그래요?
굉장히 길게 울었거든요.
아.
<laughs>
아, 결정문 이십이 분 중에 이십 분을 울었습니다.
이십 분을 울었어요, 지금.
아.
탈수 증세가 와가지고 아, 주말 내내 잤습니다.
아. 아.
아니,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비극의 씨앗을 논할 때, 윤석열 비극의 씨앗을 논할 때 유튜브를 하나 꼽을 수 있고, 역시 빠질 수 없는 대명사가 우리 영부인 잠깐 하셨던 김건희 아니겠습니까?
어. 네.
네.
이분이 보면 우리가 다시 반출해 보니까 집권 초기만 해도 브이투라고 불렸더만요.
아.
아,
그렇죠.
브이투에서 브이제로까지 승진하는데
음.
그렇지.
이 년밖에 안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네.
그렇죠. 이제 알파고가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하고 할 때 그 초기 버전이 알파고 리라고 상대가 이세돌이라서.
네. 네.
네.
네.
아,
그런데 나중에 자가학습을 하더니 이제는 저기 룰만 알려줬는데 더 센, 진짜
네.
네.
신의 경지에 나왔는데 그게
음.
네.
알파고 제로예요.
어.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브이 제로로 가는 거는 말하자면 절대화됐다는 뜻이야.
음,
네.
음.
절대화됐다.
음,
어, 그래가지고 그, 어,
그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다.
음,
그다음에 그 대통령이 이것도 중앙일보 기사인데, 아, 저기 마음에 드는 보고서가 올라오는 거야.
네. 음.
가끔 가다가 이제 어 요거 이 보고서 괜찮네. 어 이거 말이야. 우리 집사람한테도 한번 갖다 줘.
네.
아.
어, 어, 어.
예.
나만 볼 수는 없잖아. 이런 거 있으면 빨리 그쪽으로 보고해.
어.
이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런 게 일상이 되니까 알아서.
네.
음.
어, 그렇지.
아, 그렇죠. 공무원들 그러죠. 네.
근데 항상 보면은 어, 윤석열의 생각은 이거였대요.
음.
우리 집사람은 말이야 보고서 한두 개만 갖다 줘도 문제의 핵심을 잘 짚고 논리적으로 근본 문제를 파고들어서 처방을 딱딱 내놓는
네. 아.
네.
어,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줘야 된다 이거지.
아.
그게 너의 요거다.
야. 그렇게 가스라이팅이 됐겠지.
어,
예. 당신이 뭘 알아? 본다고 알아?
그렇지.
나 줘봐.
어, 어. 음, 어, 그렇지.
이게 계속되니까 이제 인정을 했겠지 나중에는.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척척 박사 김 박사님에 대한 처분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여론이 들끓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아.
그리고 지금 음, 처분을 할 수밖에 없는 게요.
네.
어, 윤석열은 탄핵이 됐지만 내란죄 관련해서 이제 재판도 있고, 그리고 내란죄 외에도
음.
음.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흔히 말하는 내란 특검법 다시 가동시켜야 되고, 서울 양평고속도로,
네.
음,
음.
그리고 뭐 명태균게이트 등등등 해가지고 이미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요거, 그다음에 디올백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김건희와 관련된 수사는 이미 널렸습니다.
음. 네.
결국에는 검찰이 어느 정도로 빠르게 움직이느냐,
음.
음.
요게 이제 관건인데, 검찰이 움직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어.
음.
<laughs> 움직인다고 봅니다, 저는.
어.
<laughs> 자기가 살려면.
아,
네.
아니 저도 이제 그 법조에 출입하는 기자들한테 귀동냥을 좀 해보니까 이미 지금 김건희에 대한 조사 자체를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가 수사팀에서 강력하게 느껴진다는 것이고, 결론적으로 이제 그 변호인 선임도 해야 되는 상황이 조만간에
네. 아이, 그럼요.
네.
닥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김건희 의혹이 예를 들면 명태균 공천개입 한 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손으로 다 셀 수 없을 만큼 많기 때문에
네,
음.
빠르게 특검을 도입해서 굉장히 정확하고 신속하게 수사해 주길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의원님?
음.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는 지금 검찰이 바로 움직일 것 같지는 않아요.
음.
네.
아무리 그래도 해온 관성이란 게 있고 자기 합리화 또 정당화가 이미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차기 정부에서 검찰 인사가 향후에 이제
네.
있겠죠.
조짐이 있고
네.
해야죠.
그러면은 그 전에 미리 움직이면서 생존 게임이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예. 이런 데서는 약간 시간은 저는 걸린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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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일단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파면이 됐기 때문에 이제 자유롭게 말한다는 겁니다.
네.
음.
어.
어, 그러면서 정보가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그러니까 앞으로 대통령 선거까지 뭔 뉴스가 나올지 몰라요.
맞아요. 지금
어.
어,
이미 하루 며칠 안 됐는데 언론 보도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 투성이야, 지금 보니까.
네. 음.
네.
어, 그렇지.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저 뭐냐 어디 멀리 간다 이거야.
네.
네.
당, 이 나라에 이제 안 돌아올 수도 있다 그러면은 갑자기 어디서 영수증이 날라와 내가 옛날에 돈 꾼 놈 외상값 안 갚은 놈.
어.
내가 옛날에 저기 디펜스 이십일이라고 책장
<laughs>
어, 맞아, 맞아.
사다가 그거
예.
어.
편집장 하셨죠?
폐업을 한다 그러니까 폐업하지도 않았는데
네.
어.
한두 달 하는데 어디서 못 받을까 봐 그냥 영수증이 날라오기 시작하고
어.
떠나기 전에 빨리 받아야 되거든.
어.
어, 빨리 받아요. 거기에다가 얼마나 또 저기 내가 하지도 않은 말 뭐 악담이
네.
네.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고 내가 기겁을 했거든.
그렇구나.
네.
어, 갑자기 모든 정보가 무리로 이렇게 이머징 떠올라.
어. 네. 아.
어?
네.
어, 이게 떠오른다고. 어, 난 그게 먼저일 거야.
정권 말로에 그러니까 파면됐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파면 당한 대통령의 말로가 어떤지를 정말 뼈저리게 체험할 겁니다.
음.
음.
아.
윤석열.
아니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짚어볼 점은 이미 김건희 상설 특검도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음.
음.
남은 결론은 뭐냐? 대통령 권한 대행이 후보자 추천 의뢰 작업을 정상대로 진행하면 되는 것인데
음.
음.
한덕수라는 사람이 앉아있다 보니까 도무지 이것도 이미
네.
음.
국회를 넘어간 문제도 해결이 손쉬이 안 되다 보니 또 이제 대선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냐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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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그랬는데 한덕수 이 양반도 좀 흔들릴 거라고 봐요. 이제는 내일 국무회의에서 이제 유월 삼일로 어, 대선이 공고가 될
아마도 네, 음,
네.
거라면 두 달이 안 남은 거거든.
네.
예, 한 오십 며칠 남은 거예요.
네.
어, 금방 가.
그럼요.
어.
이건 뭐 선거판에서 두 달이면은요.
네.
통상 대선은 육 개월 이상 그 저기 저 뭐, 뭐 선거인단 명부 만들고 경선하고
맞습니다. 네,
음.
어, 결선 투표하고 이거 보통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본선까지는.
그렇죠. 음.
근데 오십 일 만에 다 한다고?
음.
못해요.
이거는 저 완전히 빛과 같은
음.
네.
속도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냥 다 녹아버려 이 시간에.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 한덕수도 이제 야당에 이제 고-, 그런 말 할 때가 와요. 원하시는 게 뭡니까?
어.
예, 전화도 좀 잘 받고요.
어, 뭐,
그렇죠.
네,
그렇지.
네.
<laughs> 그러니까 네.
어, 아이고, 어, 뭐 저기 보고 싶으면 가겠습니다.
네. 보고 싶으면.
어,
<laughs>
아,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전화했는데 안
예, 그래가지고.
안
받았잖아요.
네.
받았다잖아요.
전화 잘 받을 거예요, 이제.
음.
<laughs>
네. <laughs>